행복 버튼 누를까요? 이거 누르면 행복해질 수 있는데 우리 다같이. 우리 딱 투력들 출격해볼게요. 다 평투가의 2.7임. 자, 패턴 나다. Help! Help me. 처음에 멀리 있는 사람. 야, 뭐야? 아, 저것도 혹시 오다가 먼저 맞는 사람이 뺏어가나? 아, 꽃 이동하는 경로에 있으면 막아줘 버리는구나. 잠깐만, 잠깐만. 야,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바로 앞인데? 어떻게 이거 된 거야? 괜찮아? 형들 괜찮은 거 맞아? 내가 막아주긴 했는데. 일단 살아 돌아왔고요. 일단은 막아주기만 하면 되나봐. 정확히 우리 누워있는 사람한테 들어가지만 않으면 되네. 놀래라. 나온다! 언니 나온다! 안돼! 양양유탄 많죠? 형들 이거 타임 때 붙어있지 마봐. 아, 이거 불안해 죽겠네. 어? 이거 봐! 붙어있으니까 죽었잖아. 좋았어. 이렇게 배워나가는 거지. 첫날이니까 이게 재미지. 파티 다시 짜는 게 맞겠다고? 왜? 딜이 모자라요 우리? 딜이 모자라고 그러진 않잖아. 우리 에픽 펫이 2마리야. 자, 집중 한번 해보자. 깨보자잉. 제가 장미 뿌리기 전에 무조건 가운데로 가잖아. 깡총해가지고. 그때 주변에 안 붙어있으면 돼. 자, 나다 나다. 거리 벌려. 자, 해줘. 해줘. 진실의 방으로. 자, 여기서도 최대한 브레이크 넣어주랬지? 멀리 가셔야 돼요 회원님들. 머리에 징표 찍히는 패턴 때 멀리 가주시고 다른 분도 멀리 가는 사람 경로에 서 있지 말아주세요. 엄청 어려워 보여요? 이것만 잘하면 돼. 한 세네 번만 이것만 하면 돼요. 얘 가운데로 800 그 패턴 때 뭐라고 하면서 가운데로 멘트 치는지 한번 봐야겠다. 몽환적인 불빛 장미를 피워냈다. 저 멘트 치네. 친절하게 알려주네. 니들 준비해라고. 자, 그림자 잘 잡아주세요 밖에서 선생님들. 예? 그림자 못 잡았거나 우리한테 날라오는 장미 몸으로 안 맞아주신 듯. 광폭 엠블 떡상이냐고요? <laughs> 떡상 인정. 여러분 광폭 엠블 떡상했습니다. 내가 할 말은 잘 해달라는 것밖에 없다. 내가 여기까지 설명했는데 이제 난 이제 더 이상 뭐 설명할 게 없어요. 잘해줘. 나 방금 안쪽에서 스킬 브레이크 스킬 쿨 타임 돌고 있었는데 나오자마자 스킬 다시 돌아와 있던데? 현생으로 오면은 다시 브레이크 주나봐. 스킬 초기화 되나봐. 또 또 또 또! 정신 차려! 정원이 형! 겜빡. 근데 이거 지금 보니까 계속 아까부터 보니까 제일 멀리 있는 사람한테 처음에 쓰는 거 맞나봐. 나 이번에 또 멀리서 볼게요. 은근히 또 블랙 서큐버스 언니가 내 스타일이라. 나다! 계속 그 멀리 있는 사람한테 오나? 계속? 아닌가? 처음엔 멀리, 그 다음 가까이? 아까 계속 두 번째 패턴이 안쪽에 있는 사람이 맞는 거 보니까 처음에는 멀리, 두 번째가 가까이. 자, 이번에 내가 그냥 브레이크 스킬 여기서 써볼게요. 자, 지금 내 쿨 돌렸거든? 나왔을 때 봐봐 형들, 나왔을 때 브레이크 스킬 또 있다. 형 안쪽에서 브레이크 스킬은 그냥 남발해도 됨.
튀어! 정원이 형 튀어! 레이렌! 레이렌! 정신 안 차릴래! 아, 야, 일단 잡아봐. 잡아봐, 일단. 정신 안 차려. 지금 보스 잡을 때가 아니에요, 뽀닌이 형! 그림자 안 잡을래! 집에 안 갈래! 나 내고도 없다고! 다시 잘해보자. 화이팅! 집에 갈 수 있다. 우리 집에 갈 수 있다. 500줄, 500줄. 야, 준비! 준비! 비켜! 거기 있지마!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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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 나이스. 패턴 좋아. 진실방으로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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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살았어. 잉? 양양폭탄. 이번에 보인다. 깰 것 같아요. 집에 가자! 방심하지마, 형들. 계속한다, 이거. 이제 계속한다. 한다, 한다, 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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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고! 아, 나 몰라, 진짜. 아, 진짜 설마 뭐 내 방송각 생각해서 일부러 저러는 거는 아니겠지? 재미없다. 야, 제발! 막어! 오, 나 왔다, 왔다, 이 형들 왔다. 냥냥. 나이스! 30% 집에 가자! 야, 브레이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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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브레이크 스킬 없어. 어떻게? 야, 여기서 갑자기 왜 브레이크를 하냐? 아! 극딜 해봐. 극딜, 극딜, 극딜! 돌아서 부활, 부활, 부활! 극딜해, 극딜해. 계속 부활해, 부활해, 부활해. 계속 부활해. 5번 부활해. 계속, 계속, 계속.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야야야, 야, 검은 블랙 서큐버스 때리지 마. 하얀색만 때려, 하얀색만. 야, 마지막 기회야. 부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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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. 아, 씨, 해줘, 해줘. 행복 버튼 누를까요? 이거 누르면 행복해질 수 있는데 우리 다 같이. 아니야! 우리 여기서 모였는데 이대로 포기하면 행복하지 않습니다. 못 잡아도 돼요. 인정이잖아. 우리 여기서 못 잡고 다시 우리 4명만 안 모이면 되잖아. 여기에. 이제 다시는 볼 일 없다. 오늘 마지막이야. 하얗게 불태워. 가자! 장미! 장미! 레이렌! 야, 두 군데! 야, 형! 이거! 피지컬 하나 막아주고 반대로 가서. 아씨! 야! 넘어졌다, 넘어졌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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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할만해. 할만해. 야, 야, 20%, 20%. 아까보다 훨씬 좋아. 훨씬 좋아. 극딜. 야, 그래. 우리 좋은 추억 만들자. 마지막! 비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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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키라고. 그렇지. 그렇지. 나 갔다 올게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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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뭐야, 이게. 화면 왜 이래? 야, 천억 게임 왜 이래? 어디야, 여기? 야, 악몽이야. 됐다, 됐다, 됐다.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야, 13%! 그다음에 블랙 서큐버스 때리면 안 돼. 하얀 색깔 정확하게 클릭해서 때려야 돼요. 11%! 누를게요. 행복 버튼. 우리 다시 만나지 말자. 튀어!
Wait a minute.